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힘있게 또 소망을 갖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2014년 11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18장 1절에서 8절, 내 백성아 죄의 자리에서 나와라. 계속되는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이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 지더라. 이제 바벨론으로 상징되는 악한 대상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런 내용, 바벨론의 멸망, 심판, 이 메시지가 이제 계속 진행이 될 것입니다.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래서 바벨론의 멸망을 선포하는 이 다른 천사라고 말하는 이 천사의 음성이 1, 2절에 이어졌습니다. 3절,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의 중요한 메시지는 그 다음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잘 들어보십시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오늘 제목도 내 백성아 죄의 자리에서 나와라 라는 제목을 붙였는데요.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백성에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에 하나님은 놀라운 관심이 있으십니다. 이 놀라운 관심이 곧 사랑이며 또 중요한 하나 이렇게 문구처럼 만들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사랑한다면 기회를 준다는 것입니다. 어떤 기회입니까? 그 죄를 뉘우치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 이 복음이라는 메시지는 바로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기회라는 메시지입니다. 즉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렸고 오라라고 말씀하시며 그 구원의 문이신 예수님께 오면 다 용서가 되고 은혜로 덮어주신다는 것이죠. 이렇게 문을 열어놓으시고 올 수 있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의 여러 표현 중에서 기회라는 표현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쓸 수 있을 것입니다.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할 때도 모세를 통해서 계속 주셨던 말씀, Let my people go, 내 백성을 가게 하라. 그때 my people, 오늘도 my people 이란 말을 쓰십니다. 내 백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거기서 나와 라고 외치시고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라고 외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음성이 오늘 요한계시록의 메시지입니다. 그 당시에 고난과 핍박 속에서 자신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은 사람도 있었겠지만 고난과 핍박 때문에 믿음을 잃어버리고 또는 변질이 되거나 또는 타협을 했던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간절히 외치시는 겁니다. 이 외침은 역사 속에 계속 이어져 왔고 지금도 이 음성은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음성인 줄 믿습니다. 사랑의 음성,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 이 음성에 정직하게 그 다음에 마음을 다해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원하고, 그 다음 이 땅 가운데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주의 백성들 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이 바벨론을 멸망시키는 그 와중에서도 구출하고 싶어하는, 자기 백성을 구하고 싶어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마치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도 아브라함의 중보의 얘기를 들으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롯, 조카 롯과 그 가족들을 구원하시는, 그래서 멸망할 시기를 약간씩 늦추시는, 그리고 그 천사의 손을 통해서 롯과 그 아내와 그 딸들을 구출하시는, 또 롯을 통해서 그 사위들까지 구출하고 싶으셨던 이 하나님의 간절한 음성, 이 음성이 바로 사랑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이 음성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다라는 사실도 할렐루야 찬양할 수밖에 없죠. 아직 마지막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과 마음을, 우리 행실을 깨끗이 하고 주 앞에서 아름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혹시 교회를 잘 다니다가 주변에 backsliding, 요즘 안 다니는 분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이 다시 주 앞에 올 수 있도록 기도하고 돕는 통로가 되길 원합니다. 아예 복음을 듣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의 백성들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판단할 수 없는데 불신자 중에 있을지 아니면 교회를 잘 다니다가 지금은 다니지 않은 사람들 중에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최선을 다해 주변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주의 백성들이 죄를 짓지 않고 주 안으로 거룩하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하루도 하나님 기뻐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기 원하십니다. 주께 쓰임받는 축복 가운데 포함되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오늘 하루 온종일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